놀랍게도 텍스트 분석 결과 남성과 여성은 글쓰기 스타일이 다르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성은 I, you, she 같은 인칭 대명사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남성들은 a, the, that 같은 한정사와 more, several 같은 수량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이처럼 언어라는 것은 남성과 여성이 가진 감각에 근거해서 표현법이 무의식적으로 주로 사용됩니다. 우리는 문법이 모두에게 동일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들이 선호하는 감각에 기반을 두고 있는 것이죠. 영어 역시 결국 감각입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는 바로 감각에 기반한 학습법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듣고 싶다고 해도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본능의 영역처럼 여성들이 단수형을 선호하고 남성들이 복수형을 선호하는 이치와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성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감각의 영역인 것입니다. 영어가 들리는 것 혹은 읽는 것은 단순한 단어의 조합이나 분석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 감각의 영역은 바로 잠재의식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했을 때 영어 리스닝이나 스피킹에 대한 불편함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라면 굳이 짜증낼 이유도 없는 것이죠. 영어는 감각에 기반을 둔 학습법입니다. 왜 그렇게 사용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왜 그렇게 발음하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아는 것, 그냥 존재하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식적으로 영어를 하지 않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시도하는 반복, 암기, 인지적 학습은 결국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어는 감각에 기반을 둔 무의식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단수와 복수의 선택조차도 우리가 모르게 남녀에 따라 결정되듯이 언어는 근본적으로 통제할 수 없는 감각의 영역입니다. 영어는 감각에 기반을 둔 무의식의 세계를 인정하고 학습할 때 비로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어 학습은 의식적인가요? 무의식적인가요?